그러니까 이제 이쪽이 맞는 거예요, 이쪽.
그쪽이?
예. 이쪽으로 꺾었다는 얘기네.
근데 이게 일 층하고 오 층까지는 배관을 따로 쓰고 칠 층부, 아니, 뭐야, 육 층부터 십몇 층까지 배관을 따로 쓰거든요.
예. 어.
그래도 나중에 맨 밑으로 오겠죠?
그래도 이렇게 내려와야지 어디로 갈까요? 구조가 다 똑같죠, 일단은.
예, 예.
아파트가. 그럼 따로 써도 어쨌든 이쪽으로 내려와야 되니까 여기 배관이 그러니까 많이 내려왔겠죠. 예.
그렇겠죠.
육 층부터 따로 썼어요?
오, 예, 육 층부터 십몇 층까지 따로, 예.
어, 육 층부터 십 미터짜리가 여기까지 하나 내려올 거고, 그 나머지 층 여기를 하나 내려올 거고, 일단은 그렇게 되겠죠, 최소한도.
그렇죠. 예.
그러면은 하수구도 그런 식으로 돼 있으면 보통 네 개 정도 되겠죠.
예, 네 개 맞습니다.
예. 그 여기도 언뜻 봐도 일단 네 개가 있고, 그러면 결국은 여기가 맞다는 얘기인데, 가만히 있어봐. 여기서 이제 오수관하고 하수관만 분리하면 이제 두 개로 줄죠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그 하수관 추, 추적기로 감지가 이쪽이 되니까, 어, 이렇게 하면 되고, <clears throat> 잡았으니까 가만히 있다. 뭐 이렇게 많이 있어.
압력 때문에 그런가 아니면 물, 때, 물 때문에.
막힐, 막힐 때도 그렇고요. 이십이 밀리미터 맞죠? 저 있잖아요.
하하하. 그러네.
저 보이죠?
예, 봤습니다.
네.
어떻게 저렇게 꼬였지?
어.
예. 이거 다 해도 되죠? 관리소 직원 보면은.
음.
어우, 조심하세요. 아,
이것만 봐도 마음이 놓이죠?
예, 소화가 잘 됩니다. <laughs> 네, 마지막 할게요. 저 옷 좀 집어주실래요, 사장님? 이거 옷 좀요. 예. 예? 전기? 아, 쓰는 거 같아요. 네, 고맙습니다. 예? <laughs>
아따, 성공했네.
아유, 예.
미치겠다. 야, 밑에 것이 하수구고,
그, 이게 밑에 하수가 이게?
예, 위에 것이 오수구, 그런 거예요.
음, 오수 항상 위로 올라가 있나, 이러면?
오수가, 어? 항상 위로 올라간 건 아니고요.
네.
아, 이런 경우는 다른 아파트, 예, 해결했습니다. 와서 보세요. 했어요. 예, 그 부분인데, 거기에 딱, 예, 거기서 걸려 있더라고요. 했고. 어, 그러면은, 저는 저번에 여기 봤을 때, 저쪽을 봤거든요. 저쪽을.
예, 그거는 이제 잘못 본 거고요.
어,
이게 그, 그것도 찾기가 힘들어요, 이게. 내려가세요. 제가 드릴게요.
예.
받으세요, 그럼. 조심, 조심해서 내려가시죠. 어, 예, 예, 잠깐만요.
예?
이런데 많이 안 올라와 보셨구나.
여기 봤, 이거요?
그거 절대 밟으면 안 돼요. 예. 갑시다. 잠깐만요. 잠깐만요.